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?
어, 야, 껌이라도 씹어보면 어떨까? 그, 운전할 때 졸지 말라고 껌 같은 거 씹지 않냐?
아, 오, 왜 좋은데? 이제 졸음 탈출이다. 이제 졸음 탈출이다. 뭐야, 이거 효과 없잖아. 에이, 모르겠다, 씨. 아, 씨. 뭐야, 왜 이렇게 써? 잠 깨기 전에 속 다 버리겠네. 아, 이건 안 되겠다. 다른 방도라니? 무슨 말이지?
글로리아를 본국으로 돌려보내는 일이지.
뭐?
왜? 내 친구가 못마땅한가?
그게 친구로서 할 말이라고 생각해?
생각 못할 것도 없지. 자냐? 야마!
어? 어. 어. 아, 진짜 나 왜 이러지?
아, 졸리면 가서 껌이라도 씹던가.
그거 아무 효과도 없어. 쓰기만 하고.
아니면 바늘로 그 허벅지라도 찌르던가.
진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?